가난 배틀 붙여놨습니다. 집 없는 서름, 국민을 가난 속으로다가 없는 자는 살아야 되니까 있는 자를 물어뜯고, 있는 자는 물어뜯기니까 뺏기고. 뭐 오늘은 뭐 할까?
이제쯤 선생님이 예고하셨었던 그 부동산 3탄.
3탄?
3탄.
3탄? 3탄 얘기 해드려야지.
네.
4년이라는 기간 동안에 우리 부동산 시장이 얼마나 급격하게 변했는지를 제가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위에 최종이 한 얘기여서 제가 이제 기억은 잘 못해서 사실은 여기다가 좀 적었습니다. 적어서 이 부분은 제가 보면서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부동산 발언의 변천사를 알으셔야지만 부동산이 앞으로 어떻게 된다라는 걸 이해들을 하실 것 같아서 2017년 8월 취임 100일 기자회견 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대책은 역대 가장 강력한 부동산 대책이라고 해서 더 강력한 대책도 주머니 속에 많이 넣어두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하셨고요. 그리고 2019년 11월 국민과의 대화에서는요, 부동산 문제는 우리 정부에서 자신 있다고 장담하고 싶습니다라고 또 얘기하셨고요. 그리고 2020년 1월 신년사에서는 지금 부동산 시장은 상당히 안정이 되는 것 같다라고 또 얘기하셨고요. 그리고 2020년 8월 수석 보좌관 회의에서는 주택시장이 안정화되고 집값 상승세가 진정화되는 양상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라고 또 얘기하셨고, 그리고 대망의 2021년 1월 신년사에서는 주거의 문제로 어려움에 낙심이 큰 국민들께는 매우 송구한 마음입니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2017년, 18년, 19년, 20년, 21년 어쨌든 집권 4년 만에 드디어 국민 여러분께는 송구한 마음입니다. 마음만 갖고 얘기하면 안 되시죠. 어쨌든 4년 임기 시작한 날부터 지금까지 부동산 대책 안정화가 됐다, 뭐 양산화된 걸 잡았다, 우리 정부는 할 수 있다, 하겠다. 근데 뭐를 안 하셨어요? 허가들을 안 내주셨잖아요. 그죠? 그리고 대출 규제 하셨잖아요. 부동산은 제가 앞서 영상에 올렸습니다. 계속 폭등을 해서 올라간 부동산 시세는 절대 내릴 수가 없다고. 왜 못 내리는지 아세요?
세금을 걷어들였기 때문에. 일평생 내가 직장을 다니면서 돈을 버는데 언제 집을 장만할까요? 100년이 걸려도 좋은 집은 장만할 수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올 초에 또 그거 했지. 뭐 임대주택, 뭐 공공주택 공급 확대하신다고 얘기하셨죠? 호텔, 공장 리모델링해서 국민들한테 나눠주신다고 얘기하셨잖아요. 그리고 공공임대주택, 정부에서 마련한 공공임대주택에 10평, 10몇 평, 뭐 16평, 20몇 평 업그레이드 해주신다고. 이거요, 기막힌 발상 맞습니다. 아무도 없는 깡 시골 촌에 가갖고서는 논밭 보면서 살 사람들이 몇 명이나 있을까? 폐공장을 아무리 리모델링을 깨끗하게 하고 사람을 살 수 있게 해줘도 사람이 살 수 있는 인프라가 안 돼 있는데, 문화공간이라든지 우리가 가장 가깝게 마트라든지 병원이라든지 응급적인 상황에 대한 시설이 갖춰져 있지 않은데 그냥 공짜로 준다고 임대료 얼마 준다고 가서 살으라고 하면은 심프로님 가서 살겠어?
안 살죠.
못 사는 거야. 안 사는 게 아니라 못 산다고 얘기를 해야 되는 거야. 그러는 님들도 그런 데 가서 절대 안 살아. 그 님들 주장하는 거 뭐야? 내 집이 없습니다. 집이 없는데 그 사람들이 말하는 투기 지역에 전세들은 몇십억짜리 전세 살아. 전세도 급이 다르다는 얘기야. 20 몇 억짜리 전세 사냐? 1억짜리 전세 사냐? 입이 틀려. 자가 소유만 안 했다는 것 뿐인 거지. 맞지? 그러는 분들이 뭐 오피스텔 상가 소유들은 또 하고 계시더라고. 내 집만 그냥 전세입니다 한 거야. 전세가 어떤 급의 전세냐는 거가 가치의 차이가 다르다는 얘기야, 내 얘기는. 그분들은 기본 뭐 몇십 평씩들 살더라고. 그분들부터 자녀들 다 분가시켰으니까 솔선수범해서 호텔, 폐공장, 그리고 공공임대주택 국가에서 주는 데 가서 먼저 사신다라고 하면 국민들은 다 가서 살아야 되겠지. 아무도 안 산다는 얘기야. 맞잖아, 그지?
네.
4억씩이나 들여갖고 리모델링한 그런 데 뭐 촬영용으로다가 대단해. 4억씩 갖다 들여갖고 리모델링 촬영한 한 곳에 뭐 열 몇 평이래. 4인 가족은 충분하게 살겠습니다 이랬다더라고. 4인 가족 가구 아무것도 없이 옷 없이 4인 가족이면은 엄마 아빠 애들 둘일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애들은 아무 짐 없이 밥통 냉장고만 가지고 이렇게는 살 수 있을지 몰라도 4인 가족 생각을 해봐. 짐이 얼마나 많겠어. 14평 무슨 16평에 어떻게 그 많은 집을, 그럼 다 서서 사냐?
많죠.
무슨 장승이냐? 서서 있게?
음,
맞지? 말도 안 되는 얘기. 근데 앞으로 더 심각해질 거라고. 내가 있잖아, 더 센 놈들, 더 악랄한 놈들이 그 자리를 차고 갈 거라고. 계속 장관은 바뀌어가면서 더 센 놈들, 누구도 반발 못하게 더 센 사람들은 무조건 한다는 거에서 부동산은 안 잡힌다라는 거야. 앞으로 가면 갈수록 집값은 계속 오르게끔 돼 있습니다. 근데 사람이 한계라는 건 분명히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유가 많으신 분들은 내가 계속 돌려막기를 하시든 이자 막기를 하시든 막다 막다 안 되면 그때 뭐 하세요? 경매, 공매. 물건들이 앞으로 지치시거나 못 막으시는 분들은 이런 물건들이 아마 많이 나오기 시작할 겁니다. 그럴 때 아니면 이제는 집을 장만을 할 수가, 아무리 경매가 나와도 값이 너무 높기 때문에 집 장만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 부동산이요, 안 잡힌다고 저는 앞서 영상에 얘기 드렸습니다. 어느 대통령이 돼도 안 잡힙니다. 왜냐하면 걷어들인 세금과 이윤의 차이를 국가에서 다 보상을 해준다고 하면 안정화가 되겠지만, 그렇게 다 보상을 해줄 수 있을 만한 국고에 돈이 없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 치솟아 오른다는 얘기입니다. 외국인들이 살 수 없게끔 만들어주시는 방법만이 지금 치솟아 올라가고 있는 부동산을 조금이라도 안정을 할 수 있다라고 얘기 드리고 싶어요. 20대가 50년을 벌어도 한 푼을 안 쓰고 벌어도 집을 장만할 수가 없어. 그나마 지금 집 갖고 계시는 분들은요, 경매로다가 안 나가시게, 막 보험 깨신 분들도 있고, 막 적금 깨고, 막 마이너스 통장에 막 지금, 근데도 대출이 안 되더라고. 전세 대출을 하신 분이 예전에는 서류가 좀 간단했는데 지금은 서류만 띄는 것도 힘들대. 그 서류를 갖다 줘도 주인이 허락을 해서 전세자금 대출 있잖아. 그거 승인받기도 그렇게 어렵다는 얘기야. 지금 이렇게 어마무시한 대한민국 속에서 살고 계십니다. 4년 동안에 다 일어난 캐겁니다. 님들이 원하는 대로 계획대로 다 만들어 놨다는 겁니다. 외국 사람들은 무자비하게 다 살 수 있습니다. 금액에 상관없이 세금도 덜 냅니다. 외국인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만 제가 항상 얘기하죠. 등골 브레이크라고. 가난 배틀 붙여놨습니다. 집 없는 서름, 국민을 가난 속으로다가 뭐라나? 진짜 가난, 서로 가난 배틀하고 집 배틀하고 지금 이런 배틀 싸움을 해. 대단한 거야 지금. 국민들끼리 서로 물고 뜯게끔 얼마나 교묘하냐고. 있는 자를 물어 뜯어라. 없는 자는 살아야 되니까 있는 자를 물어 뜯고, 있는 자는 물어 뜯기니까 뺏기고. 국민 여러분 잘들 알으십시오. 지금 국민 여러분들 눈을 뜨고 있어도 다들 눈 뜬 장님들이십니다. 열려 계시지 않고 닫혀 계시는 분들은 뜨고 있는 눈이 감겨 있는 장님이고, 열려있는 귀를 갖고 있어도 귀머거리가 되신 거고, 그리고 입이 있어도 벙어리가 됐습니다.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입으로 말할 수 있지만 말할 수 없는 대한민국 땅에 살고 계십니다. 제발들 정신들 차리시고요. 내가 개인이 소유할 수 있는 내 집 장만을 할 수 있는 시대가 저는 빨리 오기를 지금도 기도드리고 염원드립니다. 그 세상을 내 아이들한테, 내 자녀들한테 줄 수 있는 세상이 어떤 세상인지들을 감은 눈을 번쩍 뜨시고, 무당들만 영안을 뜨는 게 아니야. 일반인들도 영안을 뜨라고. 제발 이거를 떠갖고 닫은 길을 열으시고 입을 봉하지 말으시고 말문 트세요. 무당만 신이 들어서 말문 트는 게 아니라 일반인들도 이놈의 말문을 터야지 지져야지 알아듣는다고. 제발 집에서라도 잘 지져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